자, 천팔백삼십오 년 십일월이었습니다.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그죠? While, 음, 뭐하는 동안에. Comet, 혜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혜성. 혜성이 light up, 어, 이렇게 환하게 하다. 하늘을 환하게 비출 때 아기가 태어났어. 아기는 자랐지. 그래서 아, 위대한 작가 마크 트웨인이 되었어. Grew up. up. 이건 이제 해석이 이렇게 됩니다. Grew up 다음에 보통 to be가 나옵니다. 거의 그렇게 나옵니다. 음. 자라서, 자, grow, grew up 자랐어. 어, 자라서 그 결과, 그 결과 뭐뭇이 되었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자라서 위대한 마크 트웨인이라는 작가가 되었어. 그 다음 천구백구 년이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요, 어, come in, 오다, 나 왔어. with, 뭐뭐랑 함께. 혜성과 함께. 천팔백삼십오 년에 왔지. 그 다음에 It's coming again next year. 야, 그거 말이야. it은 혜성입니다. 혜성이 올 거야. 다시 내년에 다시 올 거야. 나는 expect to go out with it. Expect 예상한다. 기대한다. Go out 되겠습니다. 누구누구와 함께. 그거랑 함께 go out 하기를 희망한다. 나가는 거죠. 밖으로 나가는 그러니까 이게 뭐 죽는 거겠지 뭐, 그죠? 음. 혜성과 함께 <coughs> 죽기를 원한다 뭐 그런 의미겠지. 그리고 그는 주, 그렇게 했어요. 마크 트웨인은 사망했어. The day after comet, 그 혜성이 다시 redisappear니까 다시 나타나는 거죠. 천구백십 년에 다시 나타나고 나서 하루 있은 다음에 사망했어요. 자, 그 혜성은요, 헬리 혜성이었습니다. 컴마 동격이죠. 자, 헬리 혜성이 도대체 뭐냐? 가장 유명한 겁니다. 가장 유명한 어, object. 여기서 얘는 물체가 아니고 천체라고 합니다. 하늘에 있는 물체라서 천체 중에 하나인 겁니다. 어디에 있는 거? Solar system, 태양계. 우리 태양계에 있는 천체, 가장 유명한 천체들 중에 하나다. 이게 바로 헬리 혜성이야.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천문학자들이 있어요.
Astronomer, 천문학자. Believe, 믿어. 뭘 믿을까? 이걸 믿는 거야. There. 있, 있을 것 같다. As many as, 어, 만큼, 어, trillion, 이게 조. 일조 개의 혜성이, 혜성만큼이 있을 것 같다. 어떤 혜성이죠? 이동하는 혜성도 있어요. 뭐를 가로질러, through 가로질러서, 우주를 가로질러서 어, 이동하는 혜성이 <coughs> 일조 개만큼은 있는 것 같다라고 믿고 있어요. 그런데 말이죠. 어, 오직 a few, 몇몇, thousand니까 몇천 개의, 그죠? 어, 혜성들만, 혜성들 중에 몇천 개만이 어, 관찰되었어요. 실제로, actually, 실제로 have been observed, 관찰되는 거야. 수동태니까 관찰되었어. 사람들은 notice, 목격을 했어요. 현재 완료 진행이죠. 목격해오는 중이다. 헬리 혜성을 이래로 기원전 이백사십 년 이래로 계속 헬리 혜성을 보고 있어. It looked like a star. 그것은 look like 뭐뭐처럼 보이는 거야. 별처럼 보이는 거야. 가지고 있는 뭘 가지고 있을까? Glowing tail 되겠습니다. 야, 빛나는 거야. 빛나는 꼬리를 가지는 어, 별처럼 보인다는 얘기죠. 그리고 어, 이동하면서 이동하는 across 가로질러 하늘을 가로질러 이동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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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별처럼 보인다는 얘기죠. 자, for a very long time, 오랫동안, 아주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은 믿었지. 그것이 뭐뭐라고 음, 자, 그 혜성이, 헬리 혜성이 terrible, 아주 어, 끔찍한 징후, 표시, bad luck, 불운, 불운의 표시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천칠백오 년이었습니다. 영국의 천문학자 이렇게 named 뭐뭐라는 이름이지. 에드먼드 헬리라는 이름의 천문학자가 바꿨지. 그들의 마인드, 사고방식을 바꿔버렸어. 자, 에서 그의 책에서 그는 말했어. 뭐라고 말했냐? 혜성은 관찰되었어. 천오백삼십일 년 이렇게 이때 이때 관찰되었다 라는 겁니다. 다시 혜성은 이렇게 이렇게 요 피피네. 어, 관찰된 건데 어, 관찰된 이렇게 천오백삼십일 년, 천육백칠 년, 천육백팔십이 년에 관찰된 혜성은 동사죠. 실제로는 하나였다. 넘어갑니다. 한 comet이었다. 하나의 뭐야, 혜성이었다. 그죠? 그리고 making return trip 되겠습니다. 하는 거야. 여행을 하는 아이입니다. return, 그죠? 어, 돌아오는, 복귀하는 거죠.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여행을 하는 혜성이었다. 칠십육 년마다. 그는 또한, 아니, 그는 또한 예측했어요. 뭘 예측했어? 그 혜성은 말이야, 돌아올 거야 다시. 언제? 천칠백오십팔 년에. 불행히도 헬리는 죽었습니다. Didn't live, 살지 못했다는 얘기죠. 어, 볼 때까지. 자, 이것도 어, 수, 저기 뭐 부정사의 결과용법입니다. live to 동사원형. 살았어. 그 결과 to부정사 하다 이런 뜻입니다. 살아서 그 결과 보았다. 이게 아니고 어, 살지 못해서 어, 그, 그 결과, 그 결과, 아, 그러니까 이게 없다 생각하면은 살아서 그 결과 보았다 이런 뜻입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건 결과용법의 to부정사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말이야, 어, 뭐 할 때 그 혜성이 등장을 했어.
천칠백오십팔 년에 등장했어. 그죠? 그렇게 했을 때, 했을 때 그의 이론은 이야, 증명이 된 거구나. 그리고 혜성은 말이야, be named after him. 네. Be named after 뭐뭐, 아이고, 뭐뭐의 이름을 어, 따라서 따서 뭐뭐의 이름을 따서 명명하다. 그러니까 누군가 이름을 따서 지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헬리 혜성이라는 것은 아주 커다란 공이야. 어떤 공이냐면 frozen, 얼었어. 얼어있는 먼지와 가스. 얼어붙은 먼지 가스의 커다란 덩어리다. 우리는 대개 볼 수가 없어요. 대개 볼 수 없다. 그것을 아, 아, 이거 끊어줘야겠다. 이 as가 이거 C A S B가 아니고 이거 끊어주는 겁니다. 그것을 볼 수가 없어. 어, as는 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이동한다. 가로질러서 태양계를 가로질러 어, 움직이기. 아, 이거 뭐야? 이거 일대로 봤네 지금 여기서. 뭐뭐 할 때. 이 as가 뜻이 너무 다양해가지고 뭐 그때그때 달라요. 여기서 할 때를 봤네. 자, 이게 가로지를 때, 음, 태양계를 가로지를 때 우리는 대개 그것을 볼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나 어, 매 칠십육 년, 약 칠십육 년, 매 칠십육 년당 그것은 지나가는데 어디를 지나가냐면 근처를 지나가요. 태양의 근처를 지나가고 그 다음에 아, heat, 열. 누구의? 태양이지 뭐. 어. 이 태양의 열이 있어. 태양의 열이 어, 뭐뭐하게 하다. cause 목적어 to부정사 구조네. 목적어가 to부정사하게 하는 겁니다. 자, 이 얼음 먼지하고 가스라는 것이 그것의 some 일부가 일부를 뭐하게 하는 거야? 녹고 녹게 만드는 거야. 녹게 만들어. 그 다음에 burn 태워서 없애버리는 거죠. go away는 가버리다. burn away는 타 버려 타버리다. 타 없어지는 거죠. away가 그런 뜻이야. 어딘가 가버리는 거야. 타 없어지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자, burning, 이 불타는 거죠. 타는, 불타는 먼지와 가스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reflect 하는 거죠. 자, 이거 dust and gas, 이게 주어죠. 이게 reflect, 반사하는 거죠. 반사시키는 거죠. 뭘 반사시킬까? 태양의 빛, 태양의 빛을 반사시켜. 그죠? 반사시킵니다. 그래서 appearing, 나타난다. 아이고, 왜 이래. 뭐로서 나타나는 거다? 어, 혜성의 유명한 꼬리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것이 바로 유일한 때입니다. 우리가 헬리 혜성을 녹화 가르쳐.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헬리 혜성을 보는 거죠. 우리 헬리 혜성이 이동하는 것을. 자, 사, 뭐죠? C가 지각동사죠? 지각동사. 그죠? 그 다음에 헬리, Halley's Comet이 목적어죠? move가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 되겠어? 우리가 보는 거야. 헬리 혜성이 이동하는 것을. 아주 어떻게? dramatically, dramatically 이런 얘기죠. 어, 극적으로 가로지르는, 가로지르는 거죠. 밤하늘을 극적으로 가로질러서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는 유일한 때다라는 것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